네, 오랜만에 촬영을 합니다. 프로그래머를 위한 컴퓨터 구조. 어, 지금 사 장 조합 논리 회로를 하고 있고요. 음, 그 중에 우리 논리 회로를 하고 있었습니다. 삼 장 논리 회로 기초 했었고요. 지금 사 장의 조합 논리 회로를 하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이 packaging까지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감산기를 들어가야 하는데, 어, 지난번 좀 상황을 보니까 packaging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어렵거나 해서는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logic 닷 엘아이라는 사이트에서 제공해주는 packaging 기법을 정확히 안 따라서 그런 건데, 음, 보시면 일단 우리는 지금 한 비트 전가산기를 만들었죠. 이걸 이제 여러 개를 붙여서 multi-bit 전가산기를 만들 건데, 지난번에 한 것처럼 이렇게 만들면 너무 복잡해진다는 거죠. 이제 한 비트 전가산기를 두 개 카피해서 두 비트 전가산기를 만들 건데, 이렇게 해서 사 비트, 팔 비트 만드는 건 너무 복잡하잖아요. 실수도 많이 할 수 있고. 그래서 한 비트 전가산기를 만들고 이놈을 블랙박스처럼 만드는 겁니다. 그걸 이제 여기서는 회로를 packaging 한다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일단 한 비트 전가산기를 만들었죠. 그러면 우리가 코딩을 할 때, function을 만들 때 파라미터의 이름, 리턴 값의 종류, 이름 등을 정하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 한 비트 전가산기의 입력 부분과 출력 부분, 즉 입력 단자와 출력 단자 이름을 적어주는 겁니다. 서로 구별되게. 근데 우리가 나중에 읽어야 되니까 의미 있게 구분되면 제일 좋겠죠. 그래서 각각의 입출력 단자를 마우스로 클릭하면 우측 하단에 export name이라고 나와요. 여기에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름을 적고 escape 키를 escape 키를 눌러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되면 다시 들어가 보면 이름이 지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입력하시고 그냥 다른 곳을 클릭하시면 돼요. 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출력 단자의 이름들, 입력 단자 이름들이 다 입력하고 나면, 이렇게 입력 다 하고 나면 전체 회로를 선택을 합니다. 마우스로 영역을 쭉 이렇게 지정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팝업 메뉴가 뜹니다. 이제 IC 칩을 만든다라는 메뉴로 나오겠죠. 그러면 해당하는 이름을 적어주면 돼요. 나중에 우리가 볼 거니까 이름을 적어주면 이렇게 나중에 나올 거라고요. 이걸 이제 자기가 만든 이제 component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다 만들면 하단에 Create New Circuit을 누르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나면 나중에 화면의 왼쪽에 custom 블락이 하나 생기죠. 이놈을 drag and drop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놈을 drag and drop 하면 지금 이렇게 되면 이게 하나고요. 이게 또 하나고요. 그래서 한 비트 전가산기 두 개를 사용하니까 이제 두 비트 전가산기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병렬하니까, 배치를 하니까 요게 하위 비트고요. 요게 상위 비트인데 잘 구별이 안 되죠. 그래서 배치를 조금 바꿔봤습니다. 요렇게요. 이놈은 이제 네 비트 full adder가 되는 겁니다. 즉 전가산기 네 개를 썼죠. 오른쪽에 있는 게 엘에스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낮은 단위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엠에스비입니다. 그래서 A 네 비트, B 네 비트를 할 건데 요게 B 네 비트가 되는 거죠. 요게 A 네 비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B의 가장 하위 비트가 들어가고요. A의 가장 하위 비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하위 비트의 carry out이 상위 비트의 carry in으로 들어가도록 연결만 쭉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상위의 carry 비트가 궁극적인 carry 비트겠죠. 그리고 가장 하위 단자, 즉 엘에스비는 올라오는 carry가 없죠. 그래서 왼쪽에 component 찾아보면 영이라는 component가 있습니다. 이놈을 그냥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엘에스비는 아래에서 올라오는 carry가 없으니까 영을 상시적으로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작동하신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만든 회로를 한번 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음, 좀 줄여서 볼게요. 음, 이거를 드래그해서 좀 키우면 네, 살짝 안 보이는데 이걸 옮겨보죠. 됐네요. 지금 B 네 비트가 있고 A 네 비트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스위치를 켜면 일 더하기 일이죠. 어, 여기는 제가 스위치를 넣었네요. 이렇게 되면 일이 들어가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 영이 들어가는 겁니다. 스위치를 써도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을 넣어도 됩니다. 뭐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되고요. 그래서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됐죠. 요 네 비트가 sum 비트니까요. 그런데 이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봅시다. 음, 요렇게 하면 얘는 일이고요. 얘는 칠이죠. 그러면 팔이 나왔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약속하기로 했죠. 컴퓨터에서 표현되는 모든 숫자는 일단 이의 보수라고 생각하자고요. 그래서 일 더하기 칠을 했을 때 지금 엠에스비가 일이라는 말은 음수라는 말이죠. 그래서 지금 결과가 결과가 일 더하기 칠을 했는데 일, 영, 영, 영이 나왔어요. 엠에스비 일이니까 음수라고요. 그럼 비트를 뒤집고 다시 일을 더하면 그게 내가 읽어야 되는 절대값이죠. 그래서 지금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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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란 말은 마이너스 팔이란 말이에요. 오버플로우가 생긴 거죠. 그래서 규칙 있게 읽으시면 돼요. 모든 숫자가 어, 어, 영 또는 양수다라고 생각하고 읽으셔도 되고요. 모든 숫자 표현이 이의 보수다라고 생각하고 읽으셔도 됩니다. 하나로만 정확하게 지켜서 읽으시면 문제 없어요. 자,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에 했던 것과 좀 나머지 이야기들을 드린 겁니다. 오늘은 감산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산기, 뺄셈기를 설명드릴 텐데, 음, 우리 덧셈기를 했던 거 기억해보면 왼쪽에 메뉴가 있죠. 한 비트 반가산기를 만들고 한 비트 전가산기를 만들고 이들을 연결해서 멀티비트를 가산기를 만들었어요. 이와 똑같은 방법으로 한 비트 반감산기를 만들고 한 비트 전감산기를 만들고 멀티비트 감산기를 만들어도 돼요. 음, 그렇지만 우리가 어렵게 지금 멀티비트 가산기를 만들었으니까 요 놈을 응용해서 감산과 가산, 즉 덧셈과 뺄셈을 같이 하는 연산 장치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요 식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한번 보죠. 즉 A 빼기 B라는 거는요, A에다가 마이너스 B를 더하는 거죠. 이 마이너스 B라는 게 사실은 B의 짝보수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B라는 것은 짝보수를 어떻게 구했죠? 비트를 뒤집고, 여기 not B라는 게 logical bitwise not이에요. 그래서 각 비트를 뒤집고 거기에 일을 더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음, 어떤 비트를 not 한다는 말은 해당하는 비트를 일과 엑소어한 것과 같아요. 요 두 개가 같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제로, 일, 일, 일을 not 해보죠. 그러면 일, 영, 영, 영이 되죠. 그런데 제로, 일, 일, 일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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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과 엑소어 하면 그 결과가 일, 영, 영, 영이에요. 그래서 어떤 비트를 not 한다는 말은 해당하는 비트를 일과 엑소어 한 것과 같습니다. 왜 이런 표현을 쓰는지는 조금 이따가 설명이 됩니다. 어, 자, 그걸 설명할 건데, 음, 지금 보시죠. 지금 보시는 이 블랙박스 같은 회로가 우리가 만들 회로예요. A 네 비트가 들어가고 B 네 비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sum이 나오고 carry out이 나갈 건데 오른쪽에 하나의 신호가 더 있습니다. 이제 subtract, 뺄셈 신호라는 의미고 이놈이 일이 되면 뺄셈 연산을 할 거고요. 이놈이 영이 되면 덧셈 연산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회로를 만들어서 해당하는 어떤 subtract 신호에 따라서 뺄셈 연산과 덧셈 연산을 같이 하는 걸 만들겠다는 겁니다. 같이 하는 걸 만들려고 not 연산과 일과 엑스오알이 같다고 설명을 드린 겁니다. 아직 이해 안 되실 거예요. 밑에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음, 자, 이 그림은 지난번에 봤던 multibit 가산기를 조금 고친 거예요. 이 multibit 가산기를 머리에 넣으신 상태에서 이 그림을 보시면 됩니다. 달라지는 점은 좀 전에 말했던 음, 음, B는 A 신호는 그냥 들어가요. 우리가 지금 A 마이너스 B를 할 거라고요. A는 마이너스 B는 그대로 들어가는데 아까 뭐라고 했죠? <laughs> 제가 왔다 갔다 하네요. 음, 이걸 좀 카피를 하겠습니다. 자, 아까 설명드린 이 식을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빼기 B를 하려면 A에다가 B와 일을 엑스오알하고 나중에 일을 더해주면 되는 거라 그랬죠. 지금 밑에 있는 신호는 A 빼기 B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A 신호는 그대로 들어와요. A 신호는 네 비트가 그대로 똑같이 들어갑니다. 근데 B 신호는 일과 XOR 하죠. B 신호는 이게 지금 subtract 신호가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일과 엑스오알을 한다고요. 그 XOR 한 신호가 이제 들어가는 거죠. 비원도 똑같아요. 비원과 subtract 신호가 엑스오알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끝났죠. 그리고 마지막 일을 더하는 거죠. 이 일 subtract 일 신호를 엘에스비의 carry in으로 넣어주면 된다고요. 그러면 뺄셈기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런데 이 회로는 덧셈기도 가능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subtract가 일이면은 뺄셈을 하고요. subtract가 영이 되면 덧셈 연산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영이, subtract가 영이라고 생각해 보죠. 그럼 여기에 영이 들어가겠죠. 덧셈기처럼. 그리고 B 신호와 영과 XOR 한단 말은 어떤 신호와 영과의 엑스오알은 그 신호 그대로예요. 그래서 이 subtract 신호를 일을 넣어주면 A 빼기 B가 되는 거고 subtract 신호에 영을 넣어주면 A 더하기 B가 되는 겁니다.
아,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multibit 가산기를 이미 만들었으니까 그 multibit 가산기를 조금 고쳐서 multibit 가산, 감산 둘 다를 수행하는 연산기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단, 당연히 어, 한 비트 감산기를 만들고 그렇게 해도 되지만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미리 회- 있는 회로가 가산기 회로가 있으니까 그 회로를 조금만 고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 페이지 내려오면 저는 저, 이 부분을 이제 스위치로 표현을 했어요. 이 스위치가 지금 켜져 있으니까 일이죠. 일이니까 뺄셈기입니다. 그래서 A가 이고요. B가 일이죠. 이 빼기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일이 나오겠죠. 일이 나오는 겁니다. 캐리아웃이 일이 나오는데 이건 뭐 무시하셔도 돼요. 어, 이건 어, 그 이 보수를 구하면서 생기는 borrow 비트인데 이건 우리 무시하셔도 됩니다. 사실 별 의미가 없는 비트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조합논리의 가장 기초, 가산기 그리고 감산기까지예요.